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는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님 또 하루를 밝혀주셨습니다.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처럼 변함없으신 주님 앞에 하나님 인간의 나약함과 한계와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놀라우신 그 섭리를 찬양하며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우심과 은혜와 하나님의 그 지혜와 기품과 영광을 노래했던 이 시편의 기자처럼 하나님, 우리도 오늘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5편입니다. 시편 75편 1절부터 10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함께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셀라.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한번 더 읽으시면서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75편은 감사로 시작하지요. 감사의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시인은 왜 감사하고 있죠? 주의 이름이 가깝기 때문에. 사전적 의미로 보면 주님의 이름이 우리와 늘 함께 계신다. 하나님의 이름은 곧 하나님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가깝게 계신다라는 것이 이 시인의 감사의 이유다. 그럴 수 있죠. 하나님께서 가깝게 계시는 것이 우리에게 감사고 감동이고 따뜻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데 오늘 시편을 전체적으로 좀 읽어보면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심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의 이름이 가깝다, 하나님께서 가깝게 계신다라는 말은 곧 하나님의 심판이 가깝다, 곧 임한다. 여러분, 이럴 때는 또 우리가 어떤 느낌일까요? 그저 감동이고 따뜻한 느낌은 아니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어떤 모습인지 성경은 구약과 신약, 특별히 신약에서는 요한계시록에 제가 이사야서를 좀 살펴보았거든요. 그들의 시체가 밖으로 내던져지고 그 시체에서 악취가 올라오며 피가 산 아래로 흘러내릴 것이다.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이 녹아 없어지고 하늘이 두루마리처럼 말릴 것이다. 여호와의 칼이 피에 젖고 기름으로 뒤덮일 것이다. 이런 내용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굉장히 두렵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인도 그 심판을 아주 두렵게 기록하는데 좀 상징적으로 8절이죠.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하나님의 심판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마시게 하겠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왜 오늘 시인의 노래가 감사로 시작하나요? 어떤 상황일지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의 감사를 통해서 그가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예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가깝게 임한다는데, 곧 온다는데 그걸 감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첫 번째로 그가 고난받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애매히 핍박받는 사람일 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보려고 몸부림을 치는데 바로 그 믿음의 길 위에서 얻어맞고 수치를 당하는 사람, 그를 학대하는 이 사람들이 주위로 꽉 둘러차 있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기뻐하겠죠. 나를 괴롭히는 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리쳐 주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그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말씀 곳곳에서 좀 단서가 나타나는데요. 4절에 보시면 오만한 자들 나오죠. 악인들 나오죠. 5절에 보시면 뿔을 높이 드는 자, 교만한 목으로 말하는 자들이 나옵니다. 이런 사람들이 시인 곁에 둘러싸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그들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죠. 말씀을 묵상할 때 이 시인이 고통당하고 있긴 한데 본질적으로 그들의 악이 이 시인 개인에게 쏟아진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께 대하여 악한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인이 지금 고난받고 고통스러워하고 막 눈물을 흘리고 어려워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거역한 사람들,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들을 바라보면서 시인의 마음이 영혼이 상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고통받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깨달을 때 시인의 마음에 깊은 찔림이 있고 저 또한 이 시인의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저도 좀 반성이 되더라고요. 내가 오늘 분노하고 있는 것은 어디인가? 나는 무엇 때문에 슬퍼하는가? 내가 마음의 고통을 느끼는 곳은 어디인가? 나는 이 땅의 악에 대하여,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 뉴질랜드의 정부에 대하여, 또 교회 안에 도사리고 있는 거짓과 악에 대하여 나는 분노하고 슬퍼하고 있는가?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살해당하고 있는 이 땅의 청년과 청소년들을 보며 나의 마음은 쪼개지고 있는가? 시인은 굉장히 고통받으면서 속히 심판이 임하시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문제는 타이밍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아주 가깝다고 하는데 얼마나 가까운가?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를 얘기하십니다. 2절 말씀이죠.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겠다. 하나님의 때에 심판이 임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늦지도 빠르지도 않게 정확하게 임하신다. 시인은 그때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날이 멀리 있는 것처럼 생각 안 해요. 시인은 그날이 오늘이 될 수도 있음을 잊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굉장한 열심으로 회개하라, 돌이키라 이 말씀을 전하고 계심을 시인은 4절 말씀에 알려줍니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이 시인이 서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의 태도죠. 그는 본인이 개인적으로 당하고 있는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땅이, 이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고 땅에 떨어지는 것, 모욕당하는 것 때문에 너무 고통받고 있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때가 지금은 아니지만 곧 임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요. 그리고요, 놀라운 것은 그는 나도 얼마든지 저 오만한 자들과 악한 자들처럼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나는 괜찮고 저놈들은 악하다라는 태도로 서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이 시인은 거침이 없지만 그 말씀에 자신을 제외시키지는 않습니다. 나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할 죄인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가 어떻게 이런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심판의 하나님을 말하면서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악인들 때문에 그의 영혼이 상하면서도 감사하는 이유가 뭘까요? 악인들을 다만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바라보며 겸손의 자세를 가지는 이유가 뭘까요? 그 비결이 9절과 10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9절은 찬양이지요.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그리고 10절은 예언입니다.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리로다. 악인들의 뿔이 다 베어지고 의인들은 높아질 것이다라는 예언을 하는데, 그가 언제 예언한다고요? 확신한다고요? 감사한다고요? 9절 예배할 때요. 찬양할 때요. 하나님 안에 깊이 들어가 하나님을 만나 배울 때 그의 눈이 확 열려서 선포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확신하고 예언합니다. 우리도 오늘 이 아침을 감사로 시작합니다. 세상은 온통 악하지만 주님 함께 계시니 감사합니다. 심판의 날이 가까움을 보면서도 감사를 잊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는 괜찮고 저놈들은 악하다 하는 태도가 아니라 나도 죄인입니다. 겸손하게 자신을 살핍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 찬양을 같이 드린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오면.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은 하늘로부터 임하는데 주님의 모습이 내 눈에 안 보이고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을 늘 배우도다.
우리 오늘 시인의 이 태도에 그 자세에 믿음의 고백에 우리도 함께 하십시다. 하나님의 심판이 속히 임하기를 기도하면서도 그것을 감사하면서도 나 자신이 겸손하게 나아가는 우리 찬양 가사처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겠습니다. 오늘 그렇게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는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